이러한 유형의 투자 사기는 피의자의 신원을 확보하는 게 최우선입니다. 수십억, 수백억대의 국가적인 사기 범행이라면 몰라도 개인에 대한 몇천만 원에서 억대의 사기 범행에서 경찰의 능동적인 강제 수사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모든 사기 범행에서 경찰이 강제 수사 등의 행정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인력과 비용이 소모되기 때문이죠. 이러한 사기 범행에서 고소대리인인 변호사의 역할이 중요해집니다. 최대한 가능한 범위 내에서 경찰이 피의자의 신원을 손쉽게 확보할 수 있도록 피의자의 정보를 확보하고 요약해서 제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어떠한 종류의 사기 범행을 저질렀고 어떠한 부분에서 법리적인 문제가 발생하는지 등 경제범죄의 법리적인 부분을 최대한 정리해서 송치 이유서에 그대로 반영하기만 하면 될 수 있도록 고소대리인의 역할이 필수적입니다.